두 번째는 틀니 하신 분들 저 검진 제대로 해야 되냐.
예. 예. 예.
왜냐면 그냥 틀니 했으니까 뭐 그냥 관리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생각하시면 많거든요.
그 틀니도요, 처음에는 어느 정도 맞을 수도 있습니다. 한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면 이 뼈가 변합니다.
어.
그러다 보니까 틀니가 마치 헐거워지는 이런 현상을 느끼는데 요즘 와서는 부착제, 점착제 같은 게 있습니다.
어허.
네.
그래서 그런 것을 조금 발라서 이렇게 하면 붙이면 훨씬 잘 맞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그게 이제 너무 많이 헐거울 때는 그때는 안 됩니다. 치과에 와서 새로 보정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만드셔야 됩니다.
아. 그러니까 검진을 좀 받아야
예.
예전에 이건 좀 재미난 얘기인데 우리 방송 PD 하나가요.
되겠네, 그래도.
굉장히 엄한 PD였는데 촬영을 갔어요. 촬영을 갔는데 바닷가를 딱 갔는데 바다를 보더니 더워 죽겠어. 바다, 아, 바다다 그랬더니 갑자기 물에 탁 들어갔다 나왔는데 이빨이 싹 틀리는지 몰랐어요.
예.
그분이.
없어졌어요?
이게 딱 없어갖고 하다다 <laughs> 그래갖고 그분이 이제 하여튼 별명이 많았어요. 그분만 보면 하다다 이러고 우리가 별명을 진 적이 있는데 틀니가 그래서 빠지는군요.
<laughs> 맞습니다. 그리고 저 중요한 거는요.
네.
이 틀니를 이제 보관할 때 항상 우리 주무실 때는 좀 물에
겁나요,
맞아요.
담겨 놓지
그거 무서워요.
물속에.
않습니까?
컵에다가
거기 넣고. 그리고 닦을 때도 보통 치약 칫솔을 갖고 닦으면 큰일 납니다. 그 플라스틱이라서 다 흠집이 나고 세균이 번식해서 더 앞으로 건강에 더 해로우니까 반드시 틀니용 칫솔이 있고 또 이 세정제가 있습니다.
어. 네.
틀니 세정제라는 것이 있어서 물속에 담그고 그 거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씻어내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
네네네. 그래도 1년에 한 번은 검진은 꼭 해야 되고.
예, 예, 맞습니다.
그 틀니는 얼마 만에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? 아니면 계속 써도 돼요?
보통 저 한 10년까지는 쓴다고 하는데요. 근데 사람에 따라서 전혀 천차만별이 자기가 뼈가 빨리 이렇게 퇴축되는 분, 이런 분은 빨리 자주 바꿔야죠.
틀리구나.
임플란트를 생각하고 있다면 주목해 주세요. 혈압약을 먹고 있다면 시술 후 지혈이 더딜 수 있습니다. 또 당뇨가 있는 경우에도 혈당 조절이 필요한데요. 마지막으로 골다공증약을 먹고 있을 때도 시술 후 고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임플란트 전 전문의 상담이 필요한 경우 꼭 기억하세요. 임플란트 후에도 잇몸병이 생긴다? 입속 세균은 늘 존재합니다. 그래서 진지발리스균 등으로 인한 잇몸 주위 점막염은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. 틀니, 정기검진이 필요할까요? 잇몸의 뼈는 시간이 지나면 변화하게 됩니다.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